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란 글씨가 빨간색이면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집 앵글 맨 위에 있는 애들인데 아직은 물이 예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빠진 거는 또 빠졌어요, 물이. 이런 것도 좀 빠지고, 메리나 얘도 좀 빠졌죠. 염자 아직은 화려하네요. 얘도 좀 빠지고, 칼리스토 어, 요것도 좀 빠졌나요? 레온나이트 이렇게 위에 요것도 좀, 좀 빠진 상태고요. 콜로라타이스 요거는 아직 안 빠졌네요. 머큐리 요것도 좀 빠지고요. 로망 요건 크림티, 크림티도 이러고 있고요. 이건 호빗땅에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신동이 조금 더 봉우리가 더 커졌어요. 피려고 하얀색이 더 많아졌어요. 점점점 이 송이들이 커지고 있어요. 피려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 앵그류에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뭐 맨날 보여드리는 거지만 어쨌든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거든요. 블루 서프라이즈. 얘도 하엽이 참 많이 생기는 애인데 좀 시들었어요. 얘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도 물이 고파는 중이고 좀씩은 주는 거예요, 찾아서. 요거는 이파리가 얇아서 그런지 항상 이렇게 침이 없어요. 실크베일. 이 물이 고픈 거죠 이게, 그죠? 속여 보니까 딱딱한데 이거는 얘도 물이 고픈가 봐요. 얘 물을 분갈이 하고서 물을 한번 줬을 건데 실크베일도 좀씩은 빠지지만 그래도 여전히 화려하네요. 이건 블링크스 블루. 얘도 어, 거리대에 있을 때 하엽이 잘 많이 생기는 애였어요. 얘가 백봉처럼 이렇게 반씩 하엽이 지근했었거든요. 이렇게 지금은 그래서 물을 조금씩 자주 주는 편이었어요. 얘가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밖에 있을 때가 더 많이 하엽이 생겼던 것 같아요. 여기도 있지만 완전히 하엽이 안 생겨서 떼주지 못하고 이 상태에서 그냥 놔둔 거예요.
그래도 멋있어요. 블링클스 블루 군 삼 도 군생. 요거는 티피. 티피는 음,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얘는 물들이는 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얘는 자구다는 거 다산의 여왕이지 그렇게 물이 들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올해 조금 이렇게 들으는 게 이 정도예요. 그래서 자구는 진짜 많이 나오는데 이제 물은 안 든다는 거. 뭐 다른 데서 티피 봤는데 티피 모르겠어요. 티피는 잘 물이 어떻게 빨갛게 들거나 그런 건 못 본 것 같아요, 티피는. 그래서 다산의 여왕으로 이름을 짓고, 요것도 에그리원도 물이 뭐 이렇게 빨갛게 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들고 진짜 자구는 어마어마하게 달았어요. 이렇게 이 속을 들여다보면은 어, 자구들이 목대가 이렇게 길어졌어요. 여기가 애들이 커지니까 이렇게 벌어졌네요. 그때는 여기가 안 보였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벌어졌어요. 애들이 목대가 생겨 나오니까 벌어지는 거죠. 얘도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누워있지 완전히. 그래서 얘 자구들도 이제는 엄마 얼굴 많아졌어요. 다 이렇게 커졌어요. 그래서 얘도 물은 뭐 그렇게 많이 들이거나 그러는 건 없어요. 이 자구를 많이 달아서 그게 그걸로 신통하고 멋있는 거죠. 에그리온이 두 개거든요. 하나 조그만 거 하나 있는데 걔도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티피하고 요 에그리온은 그냥 다산의 여왕으로 음, 그런 정도로 키우는 것 같아요. 막 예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실제 봐도. 이렇게 수형이 멋있게 이렇게 자구를 달아서 그렇지 막 예쁘거나 그렇진 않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왜 이게 음, 비안트인 줄 알았더니 비안트가 아니었어요. 비안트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이렇게. 그랬죠. 제가 국화꽃, 국화꽃 큰 거 있죠. 그것처럼 이렇게 생긴 거예요. 국화꽃이 이게 잎장고 하나가 이 정도 되면서 이렇게 오므라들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얘가 보면 이렇게 비안트. 얘도 다져진 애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얘는 조금 덜 다져진 거예요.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그랬더니 얘는 비안트가 아닌 거죠. 그죠? 잎장도 좀 넓적하고.
넓적하진 비슷한데 이제 안으로 말아 들어가질 않았죠. 이렇게 얘는 그냥 이렇게 퍼진 채로 있고 이제 비안트가 아닌 거죠. 어쨌든 이렇게 예뻐요. 삼두군생. 이것도 어딘가 자구 한번 나오면 좋을 텐데 아직 자구는 안 달았어요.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리와슨 하나 사다가 더 심었잖아요. 이렇게 예쁘죠. 참 이게 천 원씩이라는 게 참 대단한 거죠. 그래서 하나 심었더니 그래도 바짝 심으면은 두, 하나 정도는 더 심을 수 있는데, 음, 요 정도에서 여섯 개, 요 정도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사올 때 보면은 화분들이 꽤 커서, 음, 개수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하고 사오면은 또 이게 안 맞는 거예요, 또. 그래서 다행히 요걸 모란장에 갔더니 해리와슨이 다 나가고 네 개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를 데려왔답니다. 거의 다 나가고 그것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요거 러블리로즈. 러블리로즈가 이게 천 원이니까 진짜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요. 정말 나를 데려가세요 하고 쳐다보는데 와, 진짜 예쁘더라고요. 유난히 이렇게 컸어요, 애들이. 그리고 또 먼저보다도 조금 야무지게 생겼고요. 그래서 얼른 데려왔답니다. 그래서 이것도 화분이 이거보다 더 커요. 그랬더니 이렇게 남는 거예요. 이거는 한 다섯 개, 다섯 개 정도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안으로 바짝 심었잖아요. 이렇게 안으로. 이거 가을까지 바-, 나가면은 뭐 다섯 개도 더 필요할 것 같-, 같네요. 보니까. 그래서 천 원짜리 라울을 데려다 심었는데, 아, 라울이라네. <laughs> 러블리로즈. 말하다가도 헛말이 나와가지고 그렇습니다. 예쁘죠. 요거는 또 이두짜리라 이두짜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 두 개를 또 데려왔네요. 이렇게. 이게 천 원씩이라니까. 이게 농장에서는 요 정도 되면, 요 사이즈 되면은 이천, 삼천 원은 받을 거예요, 아마. 삼천 원 정도는 받을 거예요. 그죠? 굉장히 크고 좋죠. 그래서 얼른 데려왔답니다. 더, 더 데려오고 싶었는데 그냥 참았어요, 그냥. 요거는, 어, 골든 글로우에 얘가 적심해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목대가, 목대가 그때 처음에 있었죠, 있기는. 이만큼 자라나온 거예요. 얘가 물이 요렇게, 요런 색으로 물들어요. 얘도 좀 시들었네요.
어쨌든 자리를 잡았어요. 이것도. 요거는 이번에 심어준, 음, 뱀, 얘 이름 항상 잊어버려요. 문가디니스. 요게 삼 두, 이 두 이런데 삼 두짜리가 또 있었는데 이게 좀 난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개, 세 포트 사온 거예요. 예쁘죠? 세상에 이게 천, 천 원이라면은 정말. 여기 화분이 이렇게 조그만 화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다 심었는데 그래도, 어, 귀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다른 분들은 이게 작은 화분이 아닌데, 음, 우리 집에서는 이게 작은 화분이에요. 귀여워요. 어, 잘 데려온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모란장에서 데려온 거죠. 비안트 이도 군생. 이것도 이제 달궈줘야지, 뭐 다 달궈야지 예쁘죠. 어쨌든 아직 겨울도 깊지 않았는데 이제 겨울 들어가는 시기인데 봄이 기다려지는 거는 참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그죠? 봄이 언제 오나 싶네요. 요것도 핑클루비. 이게 삼천 원, 천 원씩. 이렇게 천 원씩이에요. 핑클루비가 색감이 이거는 아주 빨갛게 이렇게 물드는 애잖아요. 어쨌든 얘가, 음, 봄이 와가지고 다 달궈줘야지 예쁠 텐데 좀 걱정은 됩니다. 핑클루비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물 한 번 줬어요. 얘는. 얘도 물 한 번 주고, 어, 얘네들은 물을 안 줬어요. 얘는 한 번 주고 얘는 안 줬어요. 얘도 안 주고. 이제 살짝씩 줘야 돼요. 많이씩은 안 주고. 이건 하모니펄. 이게 이름은 하모니펄이지만 요즘에 젤리라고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예요. 얘가 진짜 예뻐요. 동글동글한 게 얘가 안에 들어 더 자랐네요. 여기가. 여기가 더 아물어들었어요. 이렇게 속이. 아휴, 진짜 얼마나 딱딱한지 약간 말랑해지긴 했네요. 여기가. 이렇게 예뻐요. 초록해도 모양이 아주 예쁘답니다. 요거는 하모니펄. 요즘에 젤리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 불꽃은 많이 자랐죠. 초록색이 속에서 생장점에서 이렇게 많이 자라나왔어요. 이쪽도 굉장히 빨갛게 됐었는데, 음, 초록이 나오면서 옅어졌어요.
불꽃처럼 생겼어요. 모양이 정말 불타오르는 거 불꽃처럼. 이것도 예전에 모란장에서 사온 아마빌레 천 원짜리들. 요즘에는 아마빌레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한번 여름에 제가 태웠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작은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안 탔고 요것도 안 탔고 세 개가 탔어요. 그래도 야무지죠. 예쁜 아마빌레. 이것도 모란장표. 요새 모란장에서 많이 데려왔네요. 파랑색. 이게 진짜 많이 커졌죠. 이게 작았었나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와, 멋있네요. 파랑색 군생. 어쨌든 통통하게 크게 키워야지 멋있을 텐데, 그죠? 이런 애들. 요즘에 이거 가격이 비싸졌더라고요. 그 농장 소개하는 거 보니까. 음, 저는 이거 좀 싸게 산 것 같아요. 파랑색. 이건 천대전성 잎꽂이로 키운 애인데 물구멍 없는데 여기 약간 웃자랐어요. 시들어서 물 줬더니 웃자랐나 봐요. 딱딱해요. 천대전성은 이런 모양으로 자라고 있답니다. 요거는 여기다 그냥 놔둔 거고, 이 펌킨. 이게, 이 작은 애들이 하엽이 이렇게 잠깐만 생겨서 이렇게 이게 물을 줬었나 내가 물을 안 줬었나 줬었나. 이런 데는 딱 물렁하지 않는데 하엽이 이렇게 생겨요. 얘는 엄마는 괜찮은데 자구들이 그래서 좀 허전하죠. 여기가 하엽이 많이 생겨서 이렇게 새 잎장이 나오긴 나오는데 이렇게 허전해졌어요. 얘가 커지면서 더 이렇게 앵그루 애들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